도포자락 휘날리며 피디 김종국 오른쪽 화살표 지현우 섭외 이유, 해외 인지도. 엠비씨 새 예능 프로그램 도포자락 휘날리며 의 황지영 피디가 한류를 전파하기 위한 방랑 옴므 오인방의 좌충우돌 여행기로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웃음과 힐링 에너지를 선사할 예정이다. 도포자락 휘날리며 는 엠비씨 간판 예능 나 혼자 산다 위 전성기를 연출한 황지영 피디의 신규 예능으로 케이팝, 드라마, 패션, 스포츠 등 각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 가수 김종국, 배우 지현우, 모델 주우재, 배우 노상현, 쇼트트랙 국가대표 황대헌이 펼치는 옴므 방랑 여행기다. 황지영 피디는 도포자락 휘날리며 첫 방송에 앞서 직접 기획 의도를 밝혀 본격적으로 시작될 한류 전령사 오인방의 활약상에 대한 예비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샵 한국에 대한 좋은 이미지. 현재 전 세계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 K 콘텐츠들이 각광을 받으며 한국이라는 나라에 관심이 큰 상태다. 이에 황지영 피디는 의미 있는 희소템을 소비하는 한국의 엠지세대가 관심을 보인 힙한 전통 아이템을 해외 사람들에게 소개해 한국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조금이나마 더 알려보고자 했다. 라며 K 아이템은 국립중앙박물관에서 판매하고 있는 우리 문화재를 모티브로 한 상품들이 주를 이룬다. 요즘 젊은 세대들이 전통 힙, 힙이라고 부르며 하나의 트렌드가 된 K 아이템들이 많아 깜짝 놀랐다. 기념품 하면 떠오르는 뻔한 이미지와 달리 요즘 엠지세대들이 왜 열광하는지, 왜 힙하다고 느끼는지 알 것 같았다.
Oh my god, Kim Jong-kook's arm and ass is so to die for.
고 프로그램 기획 의도를 설명했다.
I'm so gagged.
샵 방랑 옴므 오인방의 첫 여행지 덴마크. 김종국, 지현우, 주우재, 노상현, 황대헌은 동화 같은 나라 덴마크에서 방랑 옴므 여행기를 시작한다. 이에 전 세계 수많은 나라 중 덴마크를 첫 여행지로 선택한 이유에 관심이 쏠린다. 황지영 피디는 덴마크에 대한 호기심은 동화 같은 나라에서 여행하면 좋겠다 라는 아주 작은 관심에서 시작됐다. 이 나라에 대해 알아갈수록 과연 디자인 강국 덴마크에서 한국 전통 물품이 인기가 있을까?까지 생각하게 됐다. 고 말했다. 또한 긴 코시국에 지쳐있던 마음과 눈을 해외의 시원한 그림으로 해소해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시작하게 됐다. 고 전했다. 샵 신선한 조합, 방랑 옴므, 오인방 선정 기준은?
황지영 피디는 방랑옴므 오인방 선정 기준과 관련해 도포자락 휘날리며는 해외에서 한국 물품을 판매하면서 더불어 한국을 알리는 콘셉트이기에 해외에서 인지도가 있으면서도 영어도 가능한 출연자가 함께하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고 설명했다. 이에 황지영 피디는 런닝맨 위 핵심 멤버이자 영어 실력자인 김종국, 전년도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의 주인공으로 전 세대를 아우르는 지현우, 자기 표현에 솔직하고 개성 있는 예능캐 주우재, 드라마 파친코로 글로벌 인지도를 확보한 예능 뉴페이스 노상현, 한국을 대표하는 스포츠 선수이자 엠지 세대를 대변하는 젊은 출연자인 황대헌을 멤버로 발탁했다. 특히 맏형 김종국에 대해 제작진의 기획 의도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고 평소 여행을 가더라도 한국이나 한국인의 이미지를 좋게 남기고 싶다는 사전 인터뷰에서 도포자락 휘날리며 위맏형으로 적합한 인물이라는 확신이 들었다. 고 기대를 드러냈다. 이처럼 도포자락 휘날리며는 나 혼자 산다 위 전성기를 이끌었던 황지영 피디의 신규 예능으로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다. 전 세계에 K-아이템으로 한류를 전파할 한류 전령사 오인방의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신선하고 환상적인 케미는 안방극장의 힐링과 웃음을 책임질 예정이다.
만나서 that's easier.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laughs>
Yeah, that's that's better.
Yeah, 저는 당신의 팬입니다.
Oh, perfect.
여기 사시는 분 같고 놀러 오신.